유심 해킹 사태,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최근 유심 해킹을 통한 피싱 스미싱 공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유심 보호 서비스를 찾다가 가짜 사이트에 속아 추가 피해를 입는 경우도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심이 털리는 것도 위험하지만 보호하려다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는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능한 빨리 유심을 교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현재 대기 인원이 많아 즉시 교체가 어렵다고 하네요. 두 번째, 모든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유심 보호 서비스를 무료로 신청하세요. 무단 기기 변경을 사전에 차단해 유심을 통한 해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패스앱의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를 통해 추가 피해를 막으세요. 통신사 전체를 대상으로 가입 제한 설정을 하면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명의 도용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지금 폴라리스 시큐원을 설치하세요. 문자나 웹사이트에 숨겨진 악성 링크, 스미싱 공격까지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차단합니다. AI 기반 위협 분석으로 새로운 공격 유형도 대응 가능하며 악성 앱 설치 시도와 스마트폰 취약점까지 꼼꼼하게 점검해줍니다. 한 번이라도 의심스러운 링크를 클릭했다면 지금 바로 폴라리스 시큐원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바로 폴라리스 시큐원을 무료로 설치하고 내 소중한 정보를 지키세요. 개인정보 보호는 물론 기업 고객을 위한 폴라리스 시큐원 바우처 지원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